음, 안녕하세요. 여기는 일본입니다. 일본 오사카고요. 음, 저는 아침에 러닝, 달리기를 하러 나와봤어요. 오사카성까지 한번 가보는 게 목표긴 한데 시간이 조금 늦게 나와서 여행 일정 때문에 할 수 있을지 잘은 모르겠는데 일단 되는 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시작! 어? 일본을 달리고 있어요. 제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였는데 일본 가서 러닝하기 제 버킷리스트를 이루고 있어요. 일본 골목골목 뭔가 가고 있는데 자판기도 보이고 큰 길로 나왔어요. 와, 저기 맥도날드 있다. 아, 맥도날드. 아, 좁은 골목이어서 뭔가 많이 없었나 봐요. 큰 골목으로 나오니까 좀 간판 같은 거 볼 게 좀 있네. 신호 걸렸어요. 맥도날드. <laughs> 일본 맥도날드는 어떨까? 이렇게 신호 걸린 김에 좀 쉬고. <laughs> 방금 마트가 있어가지고 마트가 있어서 한번 들어가 봤어요. 치크치크 노 샤세츠노 아, 샤워타오르 샤워타오르 도코 데스까 해보려고 갔는데 일 층에 식자재 코너밖에 없길래 아, 다른 층으로 가야 되면은 아, 시간이 안 되겠다 하고 그냥 나왔습니다. 호텔에 샤워타올이 없어서. 백화점인가 봐요. 저 신호 건너야지.
아, 아 재밌어. 아 재밌어. 이쯤에서 지도 한번 볼까? 아, 이게 중간중간 신호등이 적당히 걸려서 운전하기 딱 좋다. 음료수 하나 마시고 싶다. <laughs> 이따 돌아갈 때 봐서 하나 사가든지. 오. 영상을 계속 찍어서 그런가 휴대폰이 자꾸 꺼져요. 아, 그 가민이 자꾸 꺼져요. 이래서 사람들이 카메라를 들- 맛있겠다. 저도 카메라 하나 사야 될까 봐요. 오늘 비가 안 오는 것만 해도 좋다. 비 온다고 해서 못 뛰겠구나 생각을 하기는 했거든요. 근데 이렇게 뛸 수 있는 것만 해도 너무 감사하다. 여기도 맥도날드가 있어요. 마크도나르도. <laughs> 뭔가 약간 오사카성 입구까지 온 것 같아요. 생각보다 아침에 러닝 하시는 분들 많네요. 저기가 오사카성 입구예요. 아, 날씨 좋다. 아, 시원해. 근데 이제 곧 비가 오긴 할 것 같아요. 여기가 오사카성 공원입니다. 아, 와, 화장실도 있어요. 여기 연못이 되게 예쁜 게 있는 것 같은데? 여기 연못에 음, 사람들 사진 찍는데 방해되면 안 되니까. 와, 잘 보인다. 후, 오사카성입니다. 와, 여기까지 뛰어서 왔어요. 아, 버킷리스트가 이루어지는 순간이다. 와, 버킷리스트가 이루어졌어요. 일본에 놀러와서 아침 러닝으로 오사카성 보기 성공. 오사카성이 좀 더 잘 보이는 곳으로 가보려고요. 오, 여기 이렇게 달리기 있어요. 오, 오사카성 달리기 코스인가 보다, 여기가. 시간 관계상 코스는 못 달려보겠다. 오, 동락공원 같아. 여기서 뭔가 오사카성이 더 잘 보일 것 같아요.
어, 잠깐만. 저거 오사카성 아니잖아, 생각해보니까. 아, <laughs> 저거 아니다. 착각했어요. 오사카성이라고 착각했던 거를 지나서 진짜 오사카성을 맛보고 갑니다. 조금 맛봐요. 저기까지는 못 갈 것 같아요. 시간이 없어서. 그래도 오늘의 미션 성공. 이제 시간이 없기 때문에 빨리 가야겠습니다. 아, 일본 러닝 크루에 온 것 같아요. 앞에 두 분이 다 뛰고 계셔가지고. 바람이 많이 부네요. 비가 올 것 같아요, 그분. 일본 진짜 너무 습하네요. 숨이 턱턱 막혀요. 이따가 편의점 보이면 물 하나 사서 마셔야 될까 고민되네요. 컨디션을 잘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물을 사 먹겠습니다. 뭔가 고수의 느낌이 느껴져요. 이 앞에 지금 로손이 있는데 여기서 물 사 먹겠습니다. 어, 물, 물, 물. 물 대신에 자스민티? 자스민티 하나 먹어야겠다. 작은 거 없나? 없지? 하, 삼백 원 차이밖에 안 나니까 이게 낫겠어. 물 샀어요. 이제 집에 가서 얼른 집에 가보자. 다시 돌아왔어요. 숙소 근방으로. 정말 거의 다 왔습니다. 어? 정말이 아니고 그냥 다 왔네요. 그때 어, 여기 아닌가? 아, 한 시간 만에 러닝 찍고 오기 성공. 아, 여기 아닌가? <laughs> 아, 여기 뒤, 뒤쪽이구나. <laughs> 엄청 뒤쪽이었어요. 어, 어, 모자가 벗겨져가지고 벗었습니다. 어떨까? 여기입니다. 역시 목적지 다 와갈 쯤에 방심을 하면 안 돼요.
한 시간 만에? 한 시간 만에 오사카성 찍고 오기 성공. 숙소 도착하고 씻고 먹는 크림 브륄레, 크렘 브륄레. 와. 음. 꿀맛 보상. 오, 아까 전에 돌아오는 길이 길에 좀 더 여유롭게 동영상 많이 찍어야지 하고 생각했는데 시간 맞춰서 온다고 너무 더 바빴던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빨리 도착해가지고 씻고 크렘 브륄레 먹고 이제 두 번째 일정을 하러 갑니다. 오늘은 우메다로 갑니다. 안녕.